네, 반갑습니다. 저는 대구 BNI 베스트 챕터에서 활동하고 있는 현대자동차 성대표라고 합니다. 네, 저는 현대자동차 신차 판매, 할부 리스 등 신차 구입에 제반된 모든 업무를 담당하고 있고요. 제가 자동차 정비 그리고 중고차 감정 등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고객님들께 최대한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저에게 구입을 안 하신 분은 있어도 한 번만 구입을 하신 분이 없을 정도로 철저하게 사후 관리를 통해서 고객 감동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피닉스 챕터의 그 박치욱 대표님이 비즈니스에 최적화된 모임이 있다고 저를 추천해 주셨는데, 그래서 회의에 제가 참관하게 되었고요. 참관하고 서로 비즈니스를 도와주기 위한 givers gain이라는 그런 철학 때문에 반해서 가입하게 됐습니다. BNI를 하기 전에는 사실 제가 자동차를 팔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영업을 많이 다녔는데, BNI를 하고 나서는 자동차를 팔기보다는 또 신뢰를 위해서 또 저를 팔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제가 또 열심히 또 행동이랑 언행 이런 부분도 또 신경을 쓰고 하다 보니 직업적 가치관도 바뀌게 되고 저희 영업력에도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저희 베스트 챕터는 50여 명의 각 분야의 대표를 하시는 분들과 함께하고 있고, 비즈니스 모임이지만 그래도 회의할 때는 또 위트도 대표님도 많으시고 또 분위기 좋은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그 회의를 계속 하고 있고, 그 분위기가 너무 좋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소개도 많이 나오고 사업 확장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저한테 BNI는 터닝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한 분야에 오랫동안 일을 하게 되면 본인의 스타일을 고집하게 되고 국한되게 되는데, BNI를 만나면서 여러 사업 파트너들과 함께 하면서 스타일도 공유를 하고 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재정비를 해보고, 그런 과정이 저한테는 터닝 포인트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본인의 사업을 위해서 BNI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저는 회의를 참관해 볼 것을 권해드리고 싶거든요. 이게 뭐 누구는 일찍 일어난 새는 피곤하다라는 말도 있는데, 그래도 아침 공기 마시면서 기분 좋게 회의 참관하고 좋은 분들하고 좋은 얘기를 나누다 보면 거기에서 또 얻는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그 에너지로 또 기분 좋게 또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